아, 그래요? 아, 그러면 다음에 박윤홍 우리 가수님 신청했습니다. 노래 무슨 노래죠?
안녕하세요. 저기 노래 신청곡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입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외롭고 쓸쓸하지만 내가 가야 할 인생길 높은 곳을 향하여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고난의 길이라지만 우리 가야 할 인생길 아무도 몰라도 좋아 내 주님 가신 이 길은 나의 꿈 피어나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아무도 몰라도 내 주님 가신 이 길은 나의 꿈 피어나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감사합니다. 원장님, 추첨 시간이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박윤홍 한국 가요방송 부회장입니다. 부회장. 우리 성남시, 제가 경기도 성남시에 한국 가요방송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 우리 단체가 있어요. 예. 노인정, 아니 요양원에 매달 가서 우리 공연합니다. 요양원에 가서, 그리고 노인정 같은데 이런 데 가서 이제 봉사도 하고 이런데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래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노래도 자기 타이틀곡을, 왜냐하면 남의 노래만 부르면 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직접 타이틀곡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 추첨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안